오월 이후 촬영이 중단됐고 지난달에는 배우 김창완이 하차하는 등 난관에 빠졌던 드라마 사자가 이번 달 중순부터 촬영을 재개한다. 사자 위 제작사 빅토리 콘텐츠 관계자는 팔 일 씨비에스 노컷뉴스에 김재홍 피디가 투입됐고 팔월 중순부터 촬영을 재개할 예정이다. 이 내용은 배우들에게도 고지된 상태라고 말했다. 김재홍 피디는 인수대비, 궁중잔혹사 꽃들의 전쟁, 내 이웃의 아내, 유나의 거리, 사랑하는 은동아 등을 연출한 바 있다. 앞서 사자는 내부 갈등으로 촬영이 중단되고 장태유 감독과 배우 김창완도 하차해 방송은 물론 제작도 불투명한 상태였다. 이와 관련해 진전된 부분이 있는지 묻자 빅토리 콘텐츠 관계자는 장태유 감독의 거취에 대해서도 협의 중이다 고 말했다. 사자는 살아남는 게 목적이 돼버린 한 남자와 사랑 속에서 사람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또 다른 남. 자, 그리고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한 여자의 이야기를 담은 로맨스 판타지 추리 드라마다.